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채권 추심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채권 추심이란 금융거래나 상거래 과정에서 발생한 금전채권에 대해 정당한 사유 없이 채무 내용대로 돈을 지불하지 않을 경우 이를 이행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추심 업무는 신용정보법에 따라 허가를 받은 추심 전담기관이 의뢰인으로부터 위임을 받아 채무자에 대한 재산조사, 채권에 대한 변제 촉구, 채무자로부터 변제금 수령 대행, 채무자 소재 파악 등을 통해 업무를 대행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금융감독위원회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업체의 도움 없이 적법한 방법으로 돈을 받아내고 싶다면 민사소송을 통해 진행해야 하는데요. 채권은 소멸시효가 존재하기에 일정한 기간 내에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하게 되어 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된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먼저는 소멸시효를 확인하는 것이 좋으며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면 중단시켜야 할 것입니다. 중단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 제도가 있지만 내용증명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 내용증명으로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하게 되며 채무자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줄 수 있고 추후 법적 분쟁이 일어난다면 중요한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내용증명을 발송했는데도 채무자가 별다른 반응이 없다면 본격적으로 소송을 진행해야 하는데, 시간과 비용 면에서 부담이 된다면 삼천만 원 이하의 사건은 소액심판 제도를, 채권 관계가 확실하고 상대방이 이의 제기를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면 지급명령을 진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변제하지 않기 위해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할 위험이 있다면 가압류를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채권 추심 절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신의 상황에 효과적인 방법으로 신속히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